카카오 모빌리티나 희성 같은 회사만 투자한 게 아니고 IBK나 한국산업은행이나 캡스톤과 같은 유수의 이제 대기업이나 투자 전문 기업들이 투자를 했을 뿐만 아니라 2023년 6월 29일 날 오아시스 제3호 JD 신기술 투자조합이 투자한 이후에도 불과 두 달 정도 있다가 KB캐피탈이라는 회사가 약 20억 원 정도의 금액을 투자를 했거든요. 공교롭게도 2023년 6월에 투자한 이 시점에 투자 금액만 가지고 이게 대가성 있는 투자였느냐에 대해서는 한번 반문을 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물론 김회성 씨와 이 회사의 최대 주주인 조영탁 씨의 관계나 여러 가지 정황이 의심스러운 것도 물론 사실일 수 있으나 이 회사의 누적 투자 규모 액수가 600억 원에 달한다는 점, 특정 투자조합이 투자한 이전 그리고 투자한 이후에도 투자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졌었다는 점, 고밸류에 불리한 조건으로 투자한 게 아니고 다른 투자자들이 투자하는 일반적인 조건에 준해서 투자를 했다는 점, 카카오모빌리티가 투자하는 거는 SI 투자에 대한 성격이 강한 전략적 투자자로서 카카오모빌리티의 사업 영역과 굉장히 유사할 뿐만 아니라 시너지가 나는 투자라는 것이 미루어 짐작이 된다는 점 등을 보면 이것이 대가성이 있는 투자였느냐에 대해서는 입증하기가 다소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